Drop it. T B S 에프엠. 현재 상황 문제 파악 맥락에 집중 묵직한 질문 흔들리지 않는 중심의 축 최일구 몸쪽 꽉 찬 돌직구 쇼미더뉴스. 세상을 바라봐. 어제의 뉴스가 오늘의 변화 쇼미더뉴스. 진실을 찾아봐. 오늘의 뉴스가 내일의 역사 쇼미더뉴스.
꼭 알아야 하는 뉴스만 골라 전해드리겠습니다. 쇼미더
뉴스.
뉴스!
뉴스 전할 분들 소개합니다. 뚱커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입니다.
힘드시죠? 힘내십시오.
뚱블리 정상근 시사 전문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칠이팔일 님이 배 소장 휴대폰 만지작 하는데 방송에 집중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예.
집중. 네.
아직 방송 시작 안 했었는데요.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군요.
유튜브로 보고 계셨나 봐. 예.
네.
근데 한 분은 정상근 기자는 흰 마스크, 배
네.
네.
소장님은 흑 마스크, 흑백 대결 같아요.
그렇죠. 흑묘백묘.
자, 첫 번째 쇼미더 뉴스 뭐예요?
오미크론 극성의 확진자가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네, 어, 만을 넘었습니다.
네.
처음이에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처음 아닙니까? 만 명 넘은 게.
사상 최고치입니다. 오늘 확진자 수가 발표된 확진자 수가 만 삼천십이 명. 어제보다 무려 사천사백사십일 명이 더 늘어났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오미크론 확진자 전망에 대해서 오늘 만 명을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분석을 해드린 바가 있었고요. 설날 명절이 지나고 나면 이삼만 명, 다음 달 말까지는 뭐 십만 명도 돌파될 수 있다 이런 전문가 분석이 나오는데 물론 뭐 지켜봐야 되겠죠.
네.
하지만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비하면 가히 이 전파력이 오미크론이 상당합니다. 더 마스크 착용도 잘해야 되고 설 명절날 거리두기도 더 잘 지켜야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우리나라 이미 델타보다도 오미크론이 이제 우세종이 된 거 아니에요?
네.
예. 정상 기자, 오늘부터 일부 지역에 이제 오미크론 대응 체계가 적용이 되는데 어떻게 달라지는 거죠?
네. 네, 일단 오늘부터는 광주, 전남, 평택, 안성을 대상으로 오미크론 대응 단계에 돌입을 합니다. 어, 이 지역에서는 이제 피씨알 검사를 모두가 받을 수는 없고요. 이 밀접 접촉자 혹은 고위험군 등만을 대상으로 하고 이 나머지 분들은 신속 항원 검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를 이십구일쯤이면 전국으로 확대할 예정인데요. 어, 이렇게 됨으로써 전국 이백오십육 개 선별진료소에서 신속 항원 검사도 할 수 있도록 하고, 어, 그리고 다음 달 삼 일부터는 전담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서도 항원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한다라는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이 먹는 치료제 투약 대상을 현재 육십 세에서 오십 세 이상으로 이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고요. 어, 정부는 그동안 이 먹는 치료제를 투약한 결과 위중증으로 가지 않는 효과가 확실히 입증됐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요즘 안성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삼월 구일 재보궐선거 지역이기도 하고 또 오미크론 대응 체계도 되고.
안성은 최일구 앵커의 고향이죠.
자, 배 소장님, 오미크론이 엔데믹이 될 수 있다, 풍토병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엔데믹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이제 끝나는, 끝나는 엔드 이 팬데믹이 될 수 있다. 엔드 팬데믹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어, 일단 미국이나 영국을 보더라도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이미 됐었고 확진자 수가 확 늘어나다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 열흘간의 확진자 수 평균이 뭐 팔십만을 넘었다가 또 줄어들고 있거든요. 영국도 마찬가지고 그만큼 집단 감염이 되면 대규모 항체가 형, 형성이 됩니다.
네.
항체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는 어떤 변이 바이러스가 있더라도 견뎌낼 수가 있고 이 오미크론의 특징은 전파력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보다 두 배 이상 훨씬 그 전파력이 강하지만 치명률은 낮거든요. 그 이야기는 이제 이것도 일종의 풍토병 감기처럼 서서히 서서히 이제는 이 종식돼 가고 있는 상태다.
예.
그렇게 되면 계절병인 풍토병처럼 감기처럼 엔데믹이 될 것이다. 끝나갈 것이다 라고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안심하면 안 되죠.
예.
전문가들은 우리의 경우는 미국이나 영국의 경우보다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돼. 좀 길었나요?
좀 길어요.
자제하겠습니다.
예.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말씀을 막 드리려고 그랬는데.
자제하겠습니다. 네네.
그런데 엔데믹이 end 플러스 팬데믹이 합성어예요?
그렇죠.
정말이에요?
그럴걸요?
아닐걸요.
아니에요?
엔데믹 자체가 풍토병이란 뜻 아닙니까?
네, 뭐 이렇게나 저렇게나 뭐. 네.
자, 사탕을 좀 드리려고 그랬다가 관둬야 되겠어요.
네.
예. 자, 중요한 건 이제 삼 차 접종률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현재 국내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를 이제 어제 넘어섰는데요. 어, 십팔 세 이상 인구를 기준으로 보면 오십팔 퍼센트가 삼 차 접종을 마무리했고, 어, 육십 세 이상 이 고위험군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 점 사 퍼센트가 삼 차 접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 보건당국이 이 오미크론 확산으로 이 삼 차 접종 중요성이 매우 커졌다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설 연휴에도, 어, 접종을 진행한다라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음.
네, 두 분 다 삼 차까지 다 접종했죠?
저는 삼 차까지 맞았습니다.
저는 이 차 완료했고요. 아직 이제 이번 달 말이나 또 다음 달 초에 맞아야죠.
삼 차는 언제 맞아요? 어, 그리고 아직 연락이 안 왔습니까?
네. 이, 연락은 문자로 오죠.
예, 빨리 맞으세요.
네.
예.
네.
엔데믹이 그거네요. 이엔디엠아이씨. 예. 특정 지역 집단의 풍토적인, 예.
네.
팬데믹의 반대말이에요. 엔데믹 자체가.
그 반대말이죠.
자, 끝까지, <laughs> 끝까지 잘못을 시인을 안 하시네. 예. 자, 두 번째 쇼미더뉴스 뭐예요, 배 소장님?
쇄신 승부수를 띄운 민주당입니다.
자, 대선 사십 일 남았는데 오늘 나온 여론조사 결과부터 한번 보자고요.
윤석열 후보가 오차 범위 밖으로 더 앞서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리얼미터가 와이티엔의 의뢰를 받아서 지난 이십사일, 이십오일 실시한 조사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차기 대선에서 누구에게 투표할지 물어봤는데요. 윤석열 후보 사십사 점 칠 퍼센트, 이재명 후보 삼십오 점 육 퍼센트.
아, 이재명, 윤석열 후보가 아, 오차 범위 밖으로 약 구 퍼센트포인트 가량 앞서는 결과로 나타났고요. 안철수 후보가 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안철수 후보 구 점 팔 퍼센트, 심상정 후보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심상정 후보는 조금 올라온 거 아니에요?
뭐 살짝 올라왔는데 그렇더라도 아주 큰 변화는 아닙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네. 알겠어요. 자, 안철수 후보가 십 퍼센트 이상 행진하다가 십 퍼센트 미만으로 조금 내려갔네요.
네.
오늘 오전에 이재명 후보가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어떤 이야기들 나온지 들어보겠습니다.
대선 과정에서 격화되고 있는 네거티브 공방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의 걱정이 많으신 것으로 압니다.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국민 여러분께 뵐 면목이 없습니다. 저 이재명은 앞으로 일체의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을 위해 꼭 필요한 인재라면 넓게 등용해서 완전히 새로운 내각을 구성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젊은 국민 내각을 구성하겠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장관을 적극 기용하겠습니다.
네거티브 안 하겠다. 젊은 정권 만들겠다.
네.
네, 오늘 여의도 당사에서 정치 혁신 구상을 발표했는데요. 이 정파, 연령에 상관없이 국민을 위해 꼭 필요한 인재라면 넓게 등용할 것이고 또 삼고초려도 마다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과학기술, 미래환경, 에너지 관련 영역에서는 이 삼, 사십 대 젊은 인재들이 장관을 맡기에 적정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국무총리도 국민과 국회의 추천을 받아서, 어, 임명하는 방안을 검토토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그리고 들으셨던 데, 들으셨던 대로 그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란 들을 때마다 면목이 없다면서 앞으로 일체 네거티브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음.
국민의힘 쪽 반응은요?
이제 와서 무슨 이야기냐. 하라고 했을 때 했었어야지, 이런 비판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거티브를 중단하겠다, 또 야당도 동참해달라, 이런 이재명 후보의 제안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이제 와서 무슨 말이냐, 하라고 할 때 왜 안 했느냐, 엘에이치 개혁도 못했지 않느냐 이러면서 일종의 물타기 꼼수가 아니냐. 지지율이 윤석열 후보가 앞서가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은 이재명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 경계하고 또 이런 파장이 또 자칫 지지층이 옮겨갈 수도 있거든요. 차단하는 분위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송영길 대표가 꺼내들었던 오팔육 용퇴론에 대해서 민주당 중진 의원들 반응이 좀 시큰둥하다면서요?
네, 오늘 김남국 의원이 라디오 인터뷰를 했는데요. 이 새롭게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 이 팔십육 세대가 있냐라는 질문에 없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어, 혹시 고민 중인 사람들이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이 김남국 의원은 잘 안 보인다라고 했고요. 또 혹시나 단톡방에 어떤 글이 올라왔을까 하고 확인을 해봤더니 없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다만 공개 반발도 없는 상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 팔육 용퇴를 처음으로 거론했던 김종민 의원도, 어, 엠비씨 라디오에 출연해서 용퇴 문제가 핵심이 아니고, 어, 우리가 힘을 합치고 노력하자는 것이다라는, 어, 다소 좀 애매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네. 송영길 대표가 오늘은 국민의힘을 압박했죠.
네, 그렇습니다. 송영길 대표가 자신의 총선, 다음 총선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언급했던 것이 윤미향, 또 박덕흠, 이상직 의원에 대해서 이제 제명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국민의힘이 이 대장동 부동산도 공격하면서 부동산 투기 논란으로 탈당을 한 바가 있는 박덕흠 의원을 슬그머니 몰래 입당을 시켰다. 말이 되느냐. 그래도 논란은 되는, 논란이 된 윤미향, 이상직 의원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탈당시켰는데 국민의힘은 뭐냐? 같이 제명하자. 이렇게 국민의힘을 재차 압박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종로나 안성, 청주 이쪽 세 군데 지역에 이번에 보궐선거에 공천을 하지 않기로 했는데 국민의힘은 이제 그대로 공천을 한다는 계획인데요. 오늘 이준석 대표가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한 인터뷰인데요. 잠깐 듣고 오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내부적으로 뭐 논의를 좀 해봐야겠지만은 저희 공천 기준 변화가 없을 거로 보는 게 어제 송영길 대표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다음에 곧바로 당내에서 반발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약속이 지켜질지도 저희는 약간 의문이고 어, 그런 결정을 하려면은 좀 이른 시점에 있었어야죠.
네.
그러니까 선거 공천이 실질적으로 일, 이 주 내로 다가온 상황 속에서 그런 급작스러운 변화가 과연 민주당 내에서 받아들여질지 좀 의문입니다.
네, 이준석 대표는 뭐 내부적으로 논의를 해봐야겠지만 이 국민의힘의 공천 기준에는 변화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지난 재보궐선거 당시에 민주당이 서울이나 부산에 공천을 하지 않았냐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그때 이제 민주당이 주장했던 논리가, 어, 당이 상황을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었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국민의힘도, 어, 이 관련된 논란에서 이 당이 미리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는지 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라고도 얘기를 했고요. 또 이 민주당이 윤미향, 이상직, 박덕흠 의원 제명안을 처리하겠다라고 밝힌 데 대해서는 이 박덕흠 의원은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 이름에 같이 올라가야 하는지 의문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저는 허리케인 라디오 앵커 디제이 최일구고요. 인사이트케이 배종찬 소장, 정상근 시사 전문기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쇼미더뉴스는요.
보수 패권 전쟁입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 측이 김종인 전 위원장도 만나고요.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도 만났더라고요.
최진석 상임선대위원장이 만난 것인데 실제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이 최진석 이 교수죠. 최진석 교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들였는데 그렇습니다.
서강대 철학과 교수시죠.
동분서주 지금 이 보수 패권을 놓고서 사람들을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최진석 상임선대위원장인데 아마 실제 어, 이 위원장을 뭐 화면이든 사진이든 보시면 금방 아실 겁니다. 유튜브로도 상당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장자죠. 장자 관련 철학자인데 북경대학에서도 박사학위를 하면서 중국 철학에 대해서 상당히 정통한 학자입니다. 그런데 안철수 캠프에 참여를 했는데 먼저 홍준표 의원을 만났습니다. 홍준표를 만났는데 최근에 홍준표 의원이 이제 더 이상 원팀에 참여하지 않겠다, 국민의힘에 결별 선언을 한 상태인데 그 이후에 최진석 국민의당 선대위원장이 홍준표 의원을 만나서 뭔가 논의를 했다 그러는데 단일화 관련은 아니라 그래요. 또 홍준표 의원이 안철수 후보에게 좀 힘을 실어줄 수 있느냐 이런 또 분석과 전망도 나왔는데 그건 또 아니라고 그러고 또 아는 사람이니까 가서 홍준표 의원을 만나봤다. 근데 이 최진석 선대위원장이 김종인 전 위원장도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는 구체적으로 소개되지 않고 있는데 뭔가 지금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을 좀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돌파구 단일화이든 아니면은 이 윤석열 후보로부터 마음이 떠난 홍준표 의원을 좀 마음을 잡기 위한 시도가 아닐까라는,
네. 국민의당으로 영입할 의사.
그래서 그게 뭐 당장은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대선도 있고 대선 이후에 정국도 있기 때문에 다 뭐 다각적 포석이 아닌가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정상근 기자, 안철수 후보는 단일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연일 선을 긋고 있습니다.
네. 네, 어제도 와이티엔 라디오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야권 단일화 가능성에 대해서 단일화 가능성은 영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다만 자신을 중심으로 한 이른바 안일화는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 지금 국민의힘과 이 국민의당에서 물밑 접촉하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어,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본인이 나서서 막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본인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일들이 캠프 차원에서 일어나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김어준 뉴스공장의 국민의당 권은희 대표도 질문을 받았는데 단일화에 대해서 단일화 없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네. 네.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예?
단일화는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이유는 단일화가 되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안 되는 거죠. 하나는 이 안철수 후보도 후보지만은 이제 윤석열 후보가 아쉬워야 되는 것이거든요. 국민의힘 쪽에서. 근데 지금 윤석열 후보가 오차 범위 밖으로 앞서는 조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아까 오늘 리얼미터가 사십사 점 칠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네, 소개를 해드렸죠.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나 그럼요.
아쉬울 게 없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우리 이대로 가도 이재명 후보 이기고 정권교체 가능한데 뭐하러 단일화를 하겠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게 일종의 이 당위성 원칙에는 법칙에는 배치가 되는 거죠.
또 하나는요.
단일화가 돼야 정권 교체가 더 경쟁력이 있다는 것과는 다른 결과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현실성 이론입니다. 왜?
현실.
국민의힘 내부의 인물, 특히 이제 당대표가 적극적이어야 될, 될 텐데 이준석 대표의 경우에는 단일화가 싫어도 너무 싫은 거죠. 이게 뭐 정치 구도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안철수 후보에 대한 지금 비토 감정, 싫은 감정을 계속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기는 어, 단일화가 되기는 어렵죠.
네, 어, 지금 아주 설명 듣다 보니까 당위성 법칙, 현실성 이론, 어, 이런 개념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런 게 어디 뭐 책에 이 개념이 있는 거예요?
네. 대학교 이 학년 책에 나오죠.
자, 정상근 기자.
네.
그리고 어제 재판에서 윤석열 후보 장모가 국민건강보험 급여 불법 수급에서 삼 년이었는데 일 심에서 이 심에서 무죄가 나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요양병원을 불법으로 세워서 이십억 원대의 요양급여를 부정하게 타낸 혐의로, 어, 의료법 위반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후보의 장모가, 어, 일 심에서는 징역 삼 년을 받았습니다만 이 항소심 재판부는 혐의를 입증하기에 부족하다라며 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재판 판사가 윤석열 후보하고 사법연수원 동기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던데요.
뭐 그런 지적이 나옵니다. 그것이 영향을 미쳤다면 그거는 뭐 안 될 일인 것이고요. 실제 그랬는지 어땠는지 그것이 그 윤석열 후보와의 관계와 인연이 영향을 미쳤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판결이 달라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일 심 때는 똑같은 일을 놓고 장모 최 씨의 부동산 거래 경험을 들어서 유죄. 그다음에 이 심은
유죄에다가 징역 삼 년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이 심, 이 심은 최 씨는 병원의 설립을 몰랐다면 무죄.
법정 구속까지 시켰었고.
달라도 이렇게 다를 수가 있냐. 동일한 사실관계를 두고 재판부에 따라서 판단이 너무나 엇갈렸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윤석열 후보가 기존 해왔던 해명과는 다르게 말이죠. 삼부토건과의 관계를 이어왔다 이런 보도도 나왔어요.
네, 일전에 한겨레에서 지난 이천십일 년에 그 윤석열 후보가 삼부토건으로부터 골프 접대, 향응, 선물을 받았다, 아, 이런 보도를 한 바 있었는데요. 어, 이에 윤석열 후보는 하지만 최근 십 년 사이엔 교류가 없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추가로 한겨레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어, 김건희 씨와 결혼한 이천십이 년 삼월 이후에도 이 삼부토건으로부터 계속해서 이 명절 선물을 받았다라는 보도가 나왔고요.
예.
어, 특히 뭐 정육으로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대, 네, 이런 좀 고가의 선물을 받았다고 하고, 어, 조남욱 회장이 이 노태우 전 대통령이나 이 전 국무총리 등에게 이 선별해서 보냈던 품목과 같은 품목을 윤석열 후보에게도 보냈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육 세트면 저 한 삼사십만 원짜리 됐다 이런 얘기죠.
네네.
맛있, 맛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요. 이재명 윤석열 후보 양자 티비 토론이 무산될 거, 무산된 거죠?
네.
방송금지 가처분이 인용이 됐어요, 조금 전에.
인용이 됐습니다. 어, 안철수 후보가 낸 대선 후보 양자 티비 토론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이었는데요. 어, 법원은 국민의당이 직전 총선에서 이 법정 토론 충-, 초청 기준을 넘는 득표율을 기록했고, 어, 최근 안철수 후보의 여론조사도 이 평균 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어, 초청 토론의 대상이라고 봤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네.
이제 다시 결정되는,
방송사하고 정당이 다시 협의를 또 해야 됩니까?
다시, 그렇죠. 다시 이제 다자로 가야 되는 건데 안철수 후보까지는 이제 포함을 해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죠?
예.
네.
근데 이걸 이제 윤석열 후보나 이재명 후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달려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워낙 이번 주 일요일, 다음 주 월요일, 삼십 날, 삼십일일 날 양일 날 뭐 하기로 했었던 게 이제 물 건너 간 거예요.
없어, 없어졌어요.
없던 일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이 양자 토론을 하려면은 지상파 삼 사가 아닌 다른 곳에서 모색을 하던가, 어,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여러 명을 같이 토론해야 되는데요.
네.
민주당은 다 같이 껴서 토론회를 하자라는 입장을 냈는데 아직 국민의힘에서는 입장을 발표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의 경우 또 다 불발이 되면 결국에는 삼월 구일 보름 전부터 하는 중앙선관위의 법정 토론 세 번밖에는 못 보겠네요,
네. 음.
네네.
국민들이.
허리케인 설날 특집으로 한번 하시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한 줄 평하겠습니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이른바 팔육 퇴진론 등 인적 쇄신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쇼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의 눈초리도 여전한데요. 자, 오늘 퇴진 압박에 몰린 정치권 인사들에게 보내는 한마디 듣겠습니다. 먼저 뚱커발부터 해주세요.
Three, two, one.
쇼, 쇼, 쇼. 이런 쇼라면 백 번이라도 해야죠. 부탁해요.
이제 지쳤어요.
자, 이어서 정상근 기자 해주세요.
네. 지쳤는데 왜 자꾸 시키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Three, two, one.
떠나가야 할 때를 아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어우, 좋은데요.
잘못 들었대. 네.
이게 누구의 시...
자, 쇼미더뉴스 지금까지 배종찬 소장, 정상근 기자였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쇼미더 뉴스.
뉴스!